포항의 친환경 농업을 대표하는 죽장 상옥 슬로우시티의 추진위원장이 갖가지 불법을 저질러 구설수에 오르고 있습니다. 수년에 걸쳐 여러 차례 민원이 들어갔는데도 포항시는 제대로 조치하지 않았습니다. 장성훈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현직 포항 상옥 슬로우시티 추진위원장이자 영농조합 대표인 서모 씨가 임대한 국유림입니다. 서 씨는 지난달 초 이곳에 있는 아름드리 소나무를 조경용으로 밀반출할 생각으로 멋대로 가지를 잘라내고 일부는 자신의 농장에 옮겨 심었습니다. 수령 백 년 이상 된 소나무 백여 그루가 보시는 것처럼 가지가 마구잡이로 잘려나가는 등 크게 훼손돼 있습니다.
뭐, 뭐, 씻는 모양입니다. 물론 하다 보니까 나무가 차는 게 몇 개 있더라고. 그러면 욕심, 욕심이 나가.
인접한 국유지에 있는 서씨 소유의 축사입니다. 이 년 전 폭설로 축사가 무너져 바로 옆에 다시 지은 건데 허가를 받지 않은 불법 건축물입니다. 서 씨의 농장, 넓은 사과밭 안에 큰 연못을 파놓았습니다. 역시 시유지의 무단으로 조성한 겁니다. 이 밖에도 자신의 밭과 인접한 시유지를 불법으로 깎아내 사용하는가 하면 임대한 시유지를 멋대로 훼손하는 등의 갖가지 불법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이게 보통 보면 우리가 시효 그런 게 오 년이잖아요. 오 년이 지나면 시에서, 시에서도 그, 그걸로 문제 삼지잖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 뭐 다른 어떤 용도로 쓰는 게 아니고 과손하니까.
서 씨의 이런 불법 행위는 수년 전부터 여러 차례 민원으로 제기됐지만 포항시는 제대로 조사하거나 처벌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영향력이라든지 이런 걸, 이런 것 때문에 정상적으로 처벌이 안 이루어졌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말썽이 일자 포항시는 뒤늦게 현장 조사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단 내용은 들었고 현장 좀 다른 이제 합동 단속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 지금 일단은 그 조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힘있는 영농법인 대표의 오랜 불법이 속속 드러나면서 포항시도 불법을 눈감아줬다는 의혹을 피하기 힘들게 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성훈입니다.